근데 어디에도 이런 거는 부를 거면은 원래는 두 키 내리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한데,
네네. 음,
두 키 내리는 게 이상적이긴 한데 연습할 때는 네 키부터 내리고 시작해야 돼.
네네. 네 키, 네 키부터요.
어, 왜냐면은 그 두 키 내린다고 verse는 불러지지만 분명히 하이라이트 부분이 살짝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분명히.
아, 음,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두 키만 내리고 한다고 했을 때 verse 되니까 어 뒤에도 어떻게 할만하겠지 하고 막 몇 번 부르다 보면은 뒤에만 항상 몇 군데가 또 안 되는 데가 있어.
음,
근데 그게 연습하면 되겠지가 아니고 계속 안 돼. 그렇게 하면 연습을.
음, 그래서 네 키 내려.
그냥 네 키 내리고 네 키에서 일단 완창을 한 다음에 뒤에까지 그 다음에 그 감을 좀 잡잖아.
네, 네.
힘도 생기고 그러면은 그때 두 키 다시 올리는 거야.
아, 그때 두 키 다시.
그러면 좀 이게 퀄리티 있게 나오는데 그냥 일단 두 키 된다고 두 키 내리고 하면은 뒤에는 계속 안 되는데 계속 안 되지.
음, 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구나.
음. 근데 좀 욕심이 사람들이 어쩔 수 없어. 마음이 급해. 왜냐면은 어 왜냐면 프로로 연습하는 사람들이나 이제 노래를 이제 좀 연습해갖고 가수나 아니면 뭐 그런 사람들은 하루 종일 노래만 하거든.
네, 저도 그 좀 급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하- 우- 밥 먹고 노래하고, 운동하고 노래하고.
<laughs> 그냥 노래만 해 진짜.
네.
그러니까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잖아.
네.
근데 취미로 하는 사람들은 일단 일상생활에 쫓기면서 플러스로 진짜 일 퍼센트 정도 노래라고.
직업이 있으니까. 음,
그냥 스트레스 푸는 용도로 즐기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이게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가수처럼 하고 싶은데 연습할 시간은 부족하고 계속 시간만 가는 거야.
아, 연습 양이, 총 양이 중요한데.
어, 정해져 있잖아, 연습량이.
음,
연습 솔직히 안 해.
아,
내가 영상 올려놓고 해도 허밍 솔직히 일 분이나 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안 해.
아, 안 하죠, 안 하죠, 진짜.
노래하기 전에 아무도 안 해. 근데 이제 또 프로처럼 하고 싶어 한다고 노래는.
음.
그러니까 안 늘지.
소리도, 지향하는 소리도 프로 소리고.
응, 마음이 급해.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 그 노래뿐만이 아니고 모든 일이 다 그래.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좀 이렇게 널널하게 많고 마음적 여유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해.
음. 마인드 그 세팅도 중요한가.
어, 마- 어, 그게 어려워.
아,
마음이 급하니까 그냥 일단 어떻게 빨리 빨리 해버리고 이거 해버리고 어떻게 해버리고 이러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노래 실력은 어떻게 보면은 마음이 차분한 게 정말 그 사람 실력이야.
네네. 음, 그,
소리 잘 내는 게 아니고
그 마인드도 그 사람의 실력. 어,
어 그게 되게 진짜 중요해.
아,
어렵고.
진짜 그런 마인드 세팅도 되게 중요하군요.
그 영상 아무리 올려놔봤자 마음 여유 있는 사람들이나 연습하거든. 그리고 몇 번 더 해보고. 진짜 연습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영- 음, 음성 보내주고 하면은 달라.
네. 음,
진짜 연습한 게 보여.
아, 보여요.
딱 보면 보여.
음.
근데 마음 급한 사람들은 계속 음성만 올려. 몇 개 막 <laughs> 주구장창. 연습도 안 하면서.
어, 들어도 똑같은데.
어, 똑같은데 그걸 몰라.
아,
시간 낭비라는 걸. 거기서부터 솔직히 현명함의 차이가 나는 거지, 이제.
아,
그게 이제 그릇이라고 하는 거야.
발전할 수 있는 있느냐 없느냐.
어. 근데 그걸 이제 트레이닝으로 가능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
네네네. 음,
그게 이제 노래 차분함 이런 게 아니고 사람의 그릇이야, 그냥.
음, 사람의 인성, 어,
어, 그냥 사람의 그릇이야. 어떤 사람은 되게 차분하고 뭔가 생각도 되게 깊게 하고 하는 사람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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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거 자체가 타고남이라는 거야.
아,
근데 그게 이거 타고남인가 아니면 환경적인 요인인가를 봤더니 환경적인 요인도 큰 거야.
음, 음. 그, 클 수도 있겠다.
부모님들이 되게 어릴 때부터 조기 교육이나 이런 게 차분하신 분들은 걔가 그 경험이 있다 보니까 계속 차분해.
맞아, 클 수도 있겠다. 음, 음, 음.
근데 마음 급하고 막 이런 애들은 계속 급한 거야.
안녕하세요.
음, 왔어? 다 나오라 그래. 승아.